척박한 땅에서 삶을 시작한 아담과 하와는 자녀를 출산합니다. 첫째 아들 가인을 낳았을 때에 그 부부는 기뻐합니다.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라고 고백합니다. 가인을 품에 안은 그 기쁨을 여호와의 은혜로 돌리고 있습니다. 둘째 아벨도 태어납니다. 두 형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. 아벨의 제사는 상달되고 가인의 제사는 상달되지 않습니다. 이 일로 가인은 분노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분노를 책망합니다. 하나님께 책망받은 가인은 더 분노합니다. 결국 그 화풀이의 대상은 제사가 상달된 동생 아벨을 향하게 됩니다. 가인은 결국 친동생 아벨을 살해합니다. 최초의 살인사건입니다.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광기에 찬 그의 눈빛이 상상됩니다. 친동생을 살인한 최초의 살인자 가인은 그 광기를 멈추지 않습니다. 죄책감도 느끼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을 찾자 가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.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. 자신있고 떳떳하게 거짓을 고합니다. 가인의 제사가 왜 받아들여지지 않았는지 그의 행동을 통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나보다 우월한 사람과의 비교는 자신을 초라하게 합니다. 그 초라함은 분노, 질투, 수치심 등을 유발합니다. 나보다 못난 사람과의 비교는 나를 우월하게 합니다. 그 우월감은 교만, 자부심, 하나님에 대한 감사, 성취감 등으로 이어집니다. 나보다 우월한 사람 앞에서 초라해지고 나보다 초라한 사람 앞에서 우월해진다면 나는 지금 가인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겁니다. 비교가 내 감정을 움직인다면 그건 우리 주님께서 너무나 싫어하는 행동입니다. 비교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못난 사람과 잘난 사람밖에 없습니다. 내가 섬길 사람은 없게 됩니다. 어린아이에게 물 한 잔 대접하는 예수님의 섬김의 기준을 스스로가 부수게 됩니다.